선선한 가을비를 맞으며 오늘은 제주시 삼도 이동으로 떠나봅니다. 이곳에는 어떤 이야기가 담겨 있을까요?
아, 저희가 이렇게 우산을 들고 시작해보는 것도 처음입니다.
그러네.
네, 운치 있는 가을비를 맞으면서 시작하는데, 선생님 지금 저희가 나와 있는 곳이 제주목관아의 뒤편이에요.
음.
바로 조선시대의 중심지 그런 곳에 나와 있는데, 오늘은 그럼 조선시대로 떠나보나요?
그보다 더 앞으로 올라가 보면 고려시대에도 여기가 제주의 중심이었죠.
아,
그래서 오늘은 고려시대로 가볼까 해요.
고려시대라고 하면은 저희가 또 공부했잖아요. 항파두리와 삼별초.
음.
아, 네, 그리고는 <laughs> 모르겠습니다.
고려시대는 몽골의 침략이 쭉 이어져 있었죠. 그때에 끝까지 저항하던 세력이 바로 삼별초.
몽골 제국에 대항하던 고려 조정이 결국 강화를 맺어버리자 삼별초는 진도를 거쳐 제주의 성을 쌓고 끝까지 싸우죠. 하지만 여몽연합군이 들어온 지 삼 일 만에 삼별초는 함락됩니다.
그로부터 약 백 년 동안을 우리 제주도가 직접 몽골의 지배를 받게 돼요. 두 번에 걸쳐서 이 이야기를 진행할 거예요.
아,
약 백 년 동안 몽골의 지배를 받은 시기, 그리고 그 끝에 가서는 목호의 난이 일어나는 것까지.
아, 목호의 난. 목호의 난도 들어본 것 같아요, 선생님.
사삼 이전까지 역사에서 가장 큰 주민 대학살이라는 수식어를 붙이기도 해요.
주민학살요? 왜요?
아, 그건 이제 공부를 열심히 해야 <laughs> 할 수 있지. 목호의 난에 대해서 왜 그러한 표현이 붙게 되었는지, 그렇지만 그 이전에 몽골과 같이 살았던 백 년, 그 이야기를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면 따라오세요.
예, 가시지요.
몽골 제국에 복속됐던 백 년의 이야기라 기대되는군요. 제주시 구도심은 고려시대부터 주요 관청이 모여있던 곳입니다. 이곳에 몽골의 흔적이 남아있는데,
선생님, 열심히 따라왔는데 저를 어디로 보내실 생각입니까?
음.
<laughs> 여기 우체국 물류센터잖아요.
여기가 우리 오려고 한 목표 지점이에요. 여기가 흔히 말하는 탐라 총관부 자리거든요.
아.
고개를 조금만 돌리면 표석이 있습니다. <laughs>
<laughs> 이거 보니까 원제국의 총관부터라고 적혀 있네요.
예.
몽골은 삼별초를 제압한 뒤 이곳에 총관부를 설치합니다. 제주를 직할령으로 삼고 직접 관리한 거죠. 그 백 년의 역사가 바로 이곳에 담겨 있습니다.
선생님, 제가 알기로는 고려시대에도 이 제주도는 제주라는 명칭을 썼는데 왜 탐나 총관부를 드린 거예요? 제주도인데.
제주 총관부 하지 않고.
네.
<laughs> 그게 이름이 가지고 있는 뜻이 조금 다르거든요.
아.
탐나 하면은 일단 섬이라는 뜻도 있지만 거기에는 나라라는 개념이 포함되어 있는 거였어요. 제주 하면은 큰 바다 건너에 있는 고을이다. 그러면 나라라는 개념이 완전히 싹 빠지는 거죠.
아.
완전히 고려의 한 지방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주라고 하면은 계속 고려의 땅으로 보일 테니까 탐나 해서 옛날 탐나국을 우리 원나라가 차지한 거야. 그러니까 이건 우리 땅이야. 너 손대지 마. 이런 식이 된 거죠.
그거는 자기네끼리 땅 따먹기 하려고 머리 쓴 거잖아요. 아이, 너무하네. 근데 총관부라는 거는 관청이잖아요. 그럼 관청을 세웠다는 거는 몽골 사람이 제주도에 많이 왔다는 건데.
예, 많이 온 것으로 보입니다. 삼별초를 진압하기 위해서 고려군, 몽골군이 같이 왔잖아요.
네네네네.
근데 그 중에 일부가 그대로 남은 것 같아요. 그러면서 천이백칠십육 년에는 여기 몽골의 가축을 들여와서 키워봅니다. 말이 가장 잘 되겠다 해서 말을 키우게 되는데, 그 말 키우는 데는 군인들이 키우는 것보다는 목축 전문가가 키우면 더 좋겠죠. 그 사람들을 우리는 마소 기른다는 목자하고 오랑캐라는 호자를 써서 목호라고 불렀어요.
네.
몽골은 행정 단위를 암악이라고 불렀어요.
네.
근데 그 암악이 열네 군데 있었거든요.
오.
그 중에 하나가 제주도예요. 그 암악 관리까지 여기 총관부에서 하는 거죠.
아.
제주를 암악으로 정한 뒤에 몽골의 목호와 군사는 빠른 속도로 제주로 유입됩니다. 그 규모만 천 명이 넘는다죠. 이들은 제주에서 말을 기르기 시작합니다. 제주의 환경에 말이 적합했던 거죠. 그들의 전통에 따라 제주를 동암악, 서암악으로 구분한 목호들은 백여 년 동안 동쪽으로는 수산, 서쪽으로는 고산과 애월 등에서 목장을 경영합니다.
선생님, 애월에 오니까 날씨가 너무 좋아졌습니다.
<laughs>
제가 오면서 곰곰이 생각을 했거든요.
음.
탐나가 고려에 귀속이 됐어요. 됐던 적도 있고. 근데 엄연한 하나의 나라잖아요.
나라였었지요.
네.
음.
근데 몽골이 백 년 동안 지배를 한다? 좀 뭔가 분란도 일어나고 좀 그러지 않았을까요?
기록상으로는 제주인들이 몽고에 항거한 기록은 없습니다.
어.
근데 그 이유를 좀 생각해 보면은 지배층이 도민들을 얼마나 괴롭혔느냐 하는 문제잖아요. 몽골 사람들이 오기 전에 제주도를 다스린 탐라 현령, 제주 현령 이렇게 부르던 사람들을 경례관이라고 불렀어요.
음,
서울에서 보낸 사람이라고 해서 제주의 지방관으로 갔다 오면 엄청 큰 부자가 돼서 돌아온다.
탐관오리를 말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대부분의 관리들이 다 자기 입속을 챙기느라고 원래 정해진 세금 뭐 두 배, 세 배를 걷었을 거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민란이 일어나죠.
음,
근데 우리가 몽골의 지배하에 들어가 있을 때의 몽골 사람들 여기 온 목적이 뭐예요?
말 키우러 온 거죠.
그렇죠. 말만 잘 키우고 가면 돼. 그러니까 제주 도민들한테 어떻게 뭐 수탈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할 필요가 없었던 거죠. 거기다가 두 번째는 몽골에서 온 사람들이 대체로 다 젊은 남자들이잖아요.
네.
거의 군인 비슷한 성격이니까 그런 사람들이 와서 제주도 여인들하고 결혼하고 산 거예요. 그 백 년이면은 손손자까지 막 생길 거잖아요.
맞네요. 태어나 보니까 할아버지가 몽골인이고 그냥 다 가족이 된 거잖아요.
어, 그렇죠. 그 구태여 뭐 갈등을 일으킬 필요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좀 평화적으로 백 년이 지날 수 있었다. 그런 말씀인 거네요.
음, 그렇죠.
음.
목호들이 제주에 적응하며 세력을 확장하는 동안에 세계 정세에는 변화가 생깁니다. 영원할 것 같던 몽골 제국의 위세를 꺾고 명나라가 중국의 패권을 거머쥐기 시작했죠. 그리고 이 시기 고려는 명나라와도 사대를 맺습니다. 당시 고려의 왕이던 공민왕은 이때를 기회로 반원 정책을 펼치죠. 하지만 공고히 세력을 쌓았던 목호들은 이를 거부하며 맞서기 시작합니다.
선생님, 탐라인들이랑 목호, 몽골인들이랑 아주 친근한 유대관계로 가족처럼 지냈잖아요. 근데 갑자기 무슨 불만이 <laughs> 있었길래 목호들의 난이 시작된 거예요?
국제 정세의 변화 때문입니다.
음.
그러니까 중국 땅을 차지하고 있던 원나라가 명나라에 의해서 쫓기기 시작하거든요. 고려가 명나라하고 외교 관계를 트기 시작했어요. 원나라 황제의 황후가 고려 사람이었던 건 알고 있죠.
네. 그죠. 유명한 사람이잖아요. 네네네.
기황후라고. 기황후의 오빠가 기철이라는 사람인데 이 사람이 조정에 있으면서 임금까지 괴롭히는 거야.
네. 아, 정치 검은 손이 돼버린 거네요.
아, 그렇죠. 그러니까 공민왕 때는 이거 안 되겠다. 원나라도 이제 약해져 가는데 이놈들 치자.
음.
그래서 기철 일파를 다 제거해버리죠. 그리고 제주도에도 그 기철 일파가 하나 이제 와 있다 해서 도순문사라는 직책을 가진 윤시우라는 사람을 제주도에 보내죠.
네.
가서 좀 조사해봐. 그래서 제주도에 왔단 말이죠.
네. 그럼 조사 결과는 어떻게 나왔어요?
조사를 하지도 못하고 여기 목호들한테 죽음을 당했어요.
공민왕이 가만히 있진 않았을 텐데요.
화가 났죠. 그 사실을 원나라에도 알렸더니 원나라가 공식적으로 사과를 하기도 했어요. 그런 와중에 또 어, 명나라에서 고려에 요청한 게 있어요. 아, 저거 양다리 걸치는 거 아니야? 그럴 수도 있잖아요.
음, 네, 맞아요.
그러니까 너희들이 우리 편이라는 것을 증명해, 뭐 이런 식이죠.
아.
그래서 말을 이천 필만 우리 명나라에 보내시오. 그러니까 고려 조정에서는 뭐 그 정도는 받아주지 해서 말 가지러 온 거예요.
근데 명나라랑 원나라랑도 원수지간이잖아요.
음.
절대 안 보냈을 것 같은데요.
순순히 내놓질 않지. 고려 조정에서 보낸 사신을 죽여버려요, 다시. 말 절대 못 내놓겠다고.
목호들은 적국인 명나라에게 우리의 쿠빌라이가 키운 말을 줄 수 없다고 버티다가 결국 삼백 피를 내줍니다. 하지만 공민왕은 목호를 척결하기 위해서 제주 공략을 결정했죠. 이렇게 목호의 난이 시작됐습니다. 제주로 들어온 고려 군대와 목호들과의 전투가 이어졌죠. 당시에 치열한 전투가 벌어졌던 곳이 바로 이곳 새별오름입니다.
이 새별오름 일대가 목호 그리고 목호를 토벌하러 온 고려 군대가 큰 싸움을 벌였던 격전장이라고 하거든요.
아,
공민왕이 이 제주 목호 토벌을 결정하고 나서 유명한 장군을 보내요. 아마 잘 알 거예요. 황금을 보기를 돌같이 하라.
알죠.
음.
방금 보기를 돌같이 하라. 최영 장군 <laughs> 말씀 받들자. 맞죠? 최영 장군님.
그 최영 장군이 대군을 거느리고 들어와요. 이만 오천이나 되는 대군을 이끌고 당시 이름 명월포, 지금은 옹포예요.
네.
거기로 들어오는 거죠.
목호가 그렇게 많았어요? 이만 오천 명까지 최영 장군이 끌고 올 거면 그럼 또 나라는 누가 지킵니까?
<laughs> 걱정이 많이 되네.
<laughs> 그니까요.
<laughs> 어, 거기에는 그럴 만한 이유가 있어요. 그 이야기는 다 다음 주에 하기로 하죠.
아, 선생님, 이렇게 이야기가 재밌어지려고 하는데 저번 이영상 목사 편부터 왜 이렇게 감칠맛나게 하냐고요, 선생님. 근데 왜 다음 주도 아니고 다다음 주예요?
아, 다음 주는 추석이잖아요.
아, 제가 깜빡했습니다. 네, 민족 대명절 한가위 잘 보내시고 그럼 아쉽지만 저희 고고제 찾기는 다다음 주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다다음 주에 만나요.